언어 장벽으로 인한 의료 서비스에서의 문제점. 사람들이 이동함에 따라 전 세계를 더 큰 숫자에 있어서, 즉 많이 이동함에 따라 하면 되겠지. 전보다 더 언어 장벽 발생하는. 자, result in 하면은 뒤에 게 result in 뒤에 게 발생하다. from 나오면 뒤에 원인이 나오니까 이것 때문에 발생하다 라고 해석을 하라고 했으니까 언어 장벽, 문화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언어 장벽은 present 주다 제시하다잖아. 줄 수 있다. 상당한 문제점들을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또는 해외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. 그리고 among은 지금 도치가 됐는데 왜 도치됐냐? 우리 장소, 부사구에 전치사구가 맨 앞으로 나오면 도치가 되는 거야. 주어 동사 바뀌는 거야. 그래서 among 때문에 지금 도치가 된 거야. 이런 문제들 사이에서 이제 주어야, 주어. 양질의 의료, 이거 의료 서비스야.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은 원래 이게 뒤에 있었잖아. 양질의 의료 서비스 받는 것이 이런 문제점들 사이에 있다 이거야. 뭐 할 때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다시 이런 문제점들 사이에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이 있다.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되잖아, 그지? 근데 이 받는 것에 대한 문제점들이 있다라는 뜻이야. 뭐 할 때? 의료 서비스 제공하는 사람들이 말하지 못할 때 똑같은 언어를 그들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. 그들이 치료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처럼 그 사람과 같은 똑같은 언어를 하지 못할 때 문제점이 발생한다. 자, 심각한 오해, 오해, 불안, 그리고 불신이 발생할지도 모릅니다. From 나왔네. 아까랑 똑같이 뭐뭐 때문에 이거잖아. 근데 from이 전치사지? 그러면은 목적어가 지금 여기 동명사가 목적어가 온 거야. 근데 동명사의 부정은 not이 동명사 앞에 오지. 근데 요건 뭐냐 또? 이 동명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야. 그러면 해석을 다시. 심각한 오해, 불안, 불신이 발생할지도 모릅니다. 환자와 의사가 be able to니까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의사소통을 적절히 서로서로 불신이 깨진 환자들은 될지도 몰라. 비협조적이게 될지도 몰라. 그 치료에. 그리고 그것은 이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. 그리고 그것은 야기할 수 있다. 부정확한 진단, 불필요한 검사, 확장된 입원기간, 퇴원, 이게 release가 방출하다. 무슨 영화를 개봉하다. 여기니까 여기선 병원이니까 퇴원이겠지. 퇴원 후에 지시사항에 부적절한 따름 이런 걸 야기한다. 만약에 그들이 약을 복용할 필요가 있다면 그들이 병원을 퇴원한 후에. 동명사 주어네. 모르는 것은 이거네. 그럼 이 know에 대한 목적어가 지금 여기 첫 번째는 간접 의문문, 두 번째는 의문사 to부정사로 왔어. 이게 주어고 뭘 모르냐? 무슨 처방을 그들이 받아왔는지 모르는 것은 또는 어떻게 약을 적절하게 복용하는지 모르는 것은 can be very dangerous. 위험해질 수가 있다. 매우. 이것은 하나의 시나리오다. 비극적인 오류. 치료에 있어서 비극적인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뭐 때문에? 오역 때문에. 의료진이잖아. 의료진에 의한 오역 때문에. 근데 뭐한 의료진이냐면은 제한된 외국 언어 숙달을 가진 의료진에 의한 오역 때문에 발생하는 하나의 시나리오다.